저희도 안경원에서 가장 좋은 안경원이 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울트라 옵티칼이라고 이름 짓게 됐습니다. 안경원에서도 물론 그렇지만 관계에서 믿음, 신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이프로파일러를 사용하는 것과 동시에 그냥 AR 기계에서도 두 개를 같이 동시에 이제 확인하다 보니까 조금 더 편차를 좀 줄이고자 노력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안녕하세요. 안경사 옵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감사하게도 서울의 안경원으로부터 리뷰 및 소개 요청을 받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매장은 서울의 길음역에 위치한 울트라 옵티칼이라는 안경원입니다. 사실은 이 안경원에서 안경원, 그러니까 안경원 to 안경원으로 어떤 요청을 하거나 리뷰를 해달라고 하는 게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요청을 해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이 원장님에 대해서 사실 좀 되게 대단하다라고 생각도 들고, 해당 매장의 블로그라든지 또 유튜브도 현재 이렇게 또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유튜브에서도 이 원장님의 생각을 함께 좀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종합을 해봤을 때 저희랑 아주 좀 이제 색깔도 잘 맞고, 또 소개를 드렸었을 때 서울에 계신 분들이 이제 좀 저희 매장뿐만 아니라 서울에 또 믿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안경원이 있으면은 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15년의 안경원 생활을 이제 하시고 작년 9월에 안경원을 오픈을 하셨습니다. 장비 같은 것들도 저희가 이제 살펴보게 되면은 짜이스의 프로파일러도 같이 구비를 하고 계시고, 짜이스의 비주피 1000까지 이렇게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짜이스에 이렇게 특화된 매장이다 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저희 수차뿐만 아니라 고위 수차 같은 것들도 밤에 야간 시력이 왜 안 나오는지, 고위 수차량이 어떻게 되는지 정밀한 검사들을 좀 함께 볼 수 있다는 것이 울트라 옵티칼 안경원의 아주 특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비주핏 1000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경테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이 안경테를 쓰고 초점 검사 같은 것들을 훨씬 더 용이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랜드의 구색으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이제 프로젝트 프로덕트라는 이 하우스 브랜드를 메인으로 삼고 계십니다. 트렌디한 그런 안경 디자인들을 좀 많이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도 이제 장점이 될 수가 있고, 고가의 실루엣 브랜드까지 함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브랜드의 명성이 아주 좋기도 하고 사용감적인 부분에서도 아주 큰 만족도를 주는 브랜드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이외의 토탈 브랜드, 저희가 좀 쉽게 알 수 있을 구찌, 보테가 베네타, 이러한 명품 토탈 브랜드들도 함께 다 만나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프레임을 이렇게 고르는 데 있어서 아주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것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의 안경 디자인들도 함께 좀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안경원의 이 인테리어, 또 주차, 화장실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또 저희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런 편의시설들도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길음역에서 나오면은 바로 만나볼 수가 있을 만큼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정말 내가 이 정밀한 검사를 받고 싶다, 초점에 맞는 그러한 안경테를 제작을 하고 싶다, 피팅까지 정확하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 울트라옵티칼 안경원 가시면은 정말 친절하게 상담 받으시고 정확한 안경 만나보실 수가 있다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울트라옵티칼 원장님에게도 이 리뷰를 위해서 저희 유튜브를 이렇게 좀 선택해 주심에 대해 아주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영상을 보시는 또 여러분들께서도 저의 좀 면을 이렇게 좀 살려주심을 좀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서울 근교에 위치하시다면은 진짜 믿고 울트라옵티칼 안경원에 가셔서 안경에 대한 전체적인 상담을 꼭 한번 받아보시기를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서울 성북구에 위치한 울트라 옵티칼이라는 안경원이고요. 울트라 옵티칼의 원장 한영훈 안경사입니다. 저희 울트라 옵티칼은 전자기기나 휴대폰이나 이런 데서 울트라라고 하면 어쨌든 가장 좋고 가장 높은 그런 성능의 것들을 울트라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안경원에서 가장 좋은 안경원이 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울트라 옵티칼이라고 이름 짓게 됐습니다. 모든 과정들이 다 중요하지만 저희가 생각했을 때 눈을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검안을 잘하는 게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 일단 저희 아이프로파일러도 사용하고 있고 조금 더 검안 쪽으로 신경을 쓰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외에 다른 부분도 굉장히 다 중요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제가 예전에 한 미용실에서 머리를 자르는데 어떤 미용사 선생님께서 보통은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원하는 대로 손님들의 머리를 잘라주시곤 하셨는데, 그 한 미용사분께서 저에게 요즘에 이런 스타일이 유행인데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다, 이렇게 해보시는 게 어떻겠냐 하고 제 머리를 잘라주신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저는 되게 그게 인상이 깊었어가지고 저희 안경원에 오시는 어떤 고객님들께도 기존에 쓰시지 않으셨던 어떤 디자인이라든지 검안에 있어서도 기존과 약간 도수가 좀 달랐을 때도 설명을 해드리고 추천을 해드리면서 그런 거에 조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파일러 같은 경우에는 가장 어떤 특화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빛번짐이라든지 야간에 약간 시력 저하, 야간 근시 같은 거를 조금 확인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어떤 저희가 해결책을 또 제시해 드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게 가장 첫 번째로 특화되어 있는 것 같고요. 눈의 곡률이라든지 이런 것도 또 확인할 수 있으니까 렌즈에서도 하드렌즈나 아니면은 소프트렌즈의 어떤 베이스 커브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도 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프로파일러를 사용하는 것과 동시에 그냥 AR 기계에서도 두 개를 같이 동시에 이제 확인하다 보니까 조금 더 편차를 좀 줄이고자 노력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종합적인 거를 다 보고서 정확한 시력 검사에 도달할 수 있는 그냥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 고객님과 저희가 어떤 많은 문진을 통해서 식습관이라든지 생활 습관 같은 거를 저희가 많이 여쭤보고 그거에 맞게 선택이라든지 타입이라든지 이런 걸 좀 정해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희는 생각을 해서 대화를 많이 하는 거를 저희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안경원에서도 물론 그렇지만 그냥 사람 관계에서 믿음, 신뢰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시는 고객님들께 가장 최대한 정직하고 정확하게 해드림으로써 서로 이제 신뢰할 수 있는 안경원이 되는 게 목표이자 어떤 방향성입니다. 고객님들의 안경에 대한 궁금증 이런 거를 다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저희를 믿고 방문해 주시면 최대한 고객님들께 신뢰할 수 있게 좋은 안경을 맞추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